저희 여행사에 바라시는 점이 있을까요?
게임 없이 밥 먹기. 이렇게 반, 반갈띵? 잠깐. 이렇게 반갈 밸런스 너무 안 맞아요.
아, 우리, 우리 한 끼도 못 먹어.
나쁘지 않아.
안 맞는 것 같은데.
아니, 언니 너무 맞는데.
간장정식하고 갈치조림이고요.
갈치 먹을 수 있어.
집중력과
아, 바꿔서 한 판 할게.
바꿔서 한 판 할게.
이거 진짜 좀 허술한 것 같아.
화났어, 화났어. 진짜 무서워요.
무서워요. 무서워요.
아,
귀엽다, 귀엽다. 아, 저 언니 왜 이렇게 귀여워?
좋아한다, 좋아한다, 좋아한다.
안유진. 나 그 어제 일도 기억 못한다며. 아니, 민주야, 아까 재밌겠다며.
언니! 내 말을 잘못했어요. <laughs> 토마호크가 걸려있는데 혹시 토마호크가 뭔지 알아요?
어. 뭐야? 토마토?
혜원 언니랑 예나 언니 나와주세요.
럭키 세븐.
야, 몇 번 보는 거야? 근데 게임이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
이거 근데 비행기 어떻게 접어야 잘 날아가지?
비행기 이거 네이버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대충 느낌으로 한 거지.
다음 언니 빨리 할 수 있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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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십 점.
우리의 날이야. 어우. 내 거에 꼭 넣어줘.
아! 너무 잘 날아가.
이겼다, 또 이겼다.
앉아, 앉아.
토마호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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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호크.
종이 비행기야?
응.
종이 비행기도 그렸어요. 잘 써요.
잘 써요. 진짜 잘했어.
우와.
난입 줬잖아.
우와, 당근.
일 위는 저예요.
와! 이거 너무 언니 스타일 아닌데? 아닌가?
나 너무 내 스타일인데?
언니 원래 이런 거 입나? 아, 그랬나? 그런 말고.
이게 누구 거지? 아, 최예나다.
네. 아, 감사해요.
귀여울 거예요.
내가 언제 저랬어?
잘한다. 진짜 잘한다. 들어달래, 들어달래, 들어달래.
이거 좀 들어주라.
와, 진짜 똑같아.
이렇게. 고마워. 조금 더 높이.
진짜 똑같아.
아니, 잘, 잘, 잘 나오네. 이렇게 하잖아. 아, 맞아. 잘 나왔어.
나 너무
머리, 머리도, 머리도. 언니, 그거 좀 그만해요. 언니, 그거 맨날 해. 아, 한 번만. 아, 언니, 그거 좀 그만해.
아니,
내가, 내가 알려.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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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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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야, 야.
그스먹이 뭔지 알아, 너 혹시? 그스먹?
그거 쓰레기야, 멍청아.
그거 쓰레기야, 멍청아.
누구와 또 다르게 변하고 싶어 나.